빼요. 빼요. 힘만 빼요. 살짝. 됐습니다. 됐습니다. 됐어요. 됐어요. 됐습니다. 해야 돼요. 됐습니다. 됐어요. 좋아. 됐어요. 살짝. 네. 호흡 한번 합시다.
안녕하세요, 라윤입니다. 오늘도 이렇게 치료받으러 왔는데 치료 잘 받고 갈게요. 감사합니다.
들어갑시다, 다시. 날 좀 엎드려주세요. 네. 날 잠깐만 계세요. 자, 고개 한번 숙입시다. 한번 확인하고 갈게요. 조금만 한번 세어봐요. 흉곽. 고개 한번 숙이시고 살짝 이렇게 돌리고 고개 저한테 기대시고 흉곽만 세워주시면 됩니다. 편하게 있으세요. 흉곽만 세워주세요. 흉곽만 세워주세요. 호흡 한번 하고 일어납시다. 다리 이쪽으로 빼고 앉으시면 돼요. 오늘 되게 천천히 할 거예요.
네.
라윤씨 뒤로, 네, 살살 합시다. 뒤로 최대한 쭉쭉 주고 앉으세요. 다시 고개 한번 숙입시다. 이렇게 살짝 숨 들이마시고요. 후, 살짝만 기대 주시고요. 목에 힘 많이 빼줘요. 더 힘 빼야 돼요. 살짝. 좋습니다. 목 살짝 해주세요. 다시 고개 한번 숙입시다. 됐어요. 여기 머리하고 하늘 바라볼까요? 다시 밑으로 조금만 놔주세요. 스탑. 다시 턱 괜찮아요?
네.
네. 이빨 살짝만 벌려볼래요? 그래, 벌리고 있어요. 편하게. 편하게 벌리고 있어야 돼요. 편하게 쭉 힘 빼요. 됐습니다. 네. 이빨 살짝 벌립시다. 살짝만 더 갈게요. 살짝. 턱에 힘만 빼요. 살짝. 음, 됐습니다. 이빨 벌렸다가 닫았다가 한번 해주시고요. 네, 흉곽까지 한번 할게요. 잠깐 일어납시다. 양쪽 무릎 구부리고.
자, 라윤씨 깍지 뒤로 끼시고 한 칸만 뒤로 더 와주세요. 네, 뒤통수 깍지 끼시고 후 내뱉으면서 저한테 기댑시다. 편안하게 쭉 기댑시다. 쭉. 됐습니다. 어깨 살짝 회전하고 시작합시다. 다시 엉덩이 앞으로 한 칸만 가시고 스탑. 여기 좀 놔둘게요. 뒤통수 깍지 한번 끼시고요. 네, 그렇게 있으세요. 그냥 숨 들이마시고 후 안으로 한번 조여주세요. 힘만 살짝 빼세요. 살짝 기댈게요. 됐습니다. 어깨 살짝 회전. 다시 저쪽으로 다리 한번 빼고 앉아주세요. 잠시 기할 거예요.
네.
아, 됐습니다. 조금 아팠을 거예요. 좀 눌러주세요. 너무 아프죠?
괜찮아요.
<laughs> 더 약하게 할게요. 더 약하게 해드릴게요. 더 약하게 합시다.
네.
소리 안 나도 약하게 할게요. 그냥. 이게 좀 이따가 열이 올라오거든요. 이렇게 혈액순환이 잘 돼서 올라오면 좀 약간 뜨끈뜨끈해지고 약간 혈액순환이 좀 됩니다.
아,
힘 빼세요. 살짝 할게요. 이렇게 놔둘게요. 귀 살짝 문질러 주시고 좀 이따 열감이 좀 들 거예요. 요렇게. 잠깐만요. 이렇게 한번 버텨주세요. 오른쪽만 내려놓고 이렇게 세게 이렇게 해줘요. 숨 들이마실게요. 후 세게 한번 해봐요. 반대쪽. 라윤씨 여기는 한번 밀어 넣을게요.
네.
네, 처음부터 세게 버텨주시면 됩니다. 요 손은. 자, 살짝 일직선, 일직선, 일직선. 숨 들이마시고 처음부터 세게 버텨요. 후. 좋아요. 네, 밀어 넣으려고 했는데 그냥 들어가네요. 네, 어깨 살짝 회전합시다. 자, 라윤씨 엉덩이 뒤로 조금만 더 올라오시고 상부 흉추 한번 밀어 넣을 건데, 이때 중요한 거는 고개를 조금 앞으로 숙여주시면 되거든요.
네.
그냥 제가 할게요. 제가 할게요. 네, 한 칸만 더 엉덩이 뒤로 빼주시고, 자, 고개만 살짝 숙이고 흉추를 저한테 많이 기대 주셔야지 들어갑니다. 자, 뒤통수 깎기 깁시다. 네, 그렇게 있어요. 깍지 깎여야 돼요. 자, 편안하게 저한테 기대 보세요. 쭉 깍지 깎이세요. 쭉. 됐어요. 어깨 살짝 회전. 네, 라윤씨 발바닥 위에 세우고 한번 누웁시다.
오른쪽으로 한 칸 와주시고 양쪽 무릎만 구부려주세요. 크로스 한번 합시다. 제가 한번 해드릴게요. 이렇게 한번 위로 쭉 누를게요. 고개 한번 숙입시다, 라윤씨. 그렇게 잠깐만 유지하세요. 편하게 힘 빼고. 좋아요. 호흡 한번 하세요. 자, 하부 흉추 한번 할게요. 잠깐 일어납시다. 자, 왼쪽으로 살짝 가서 다리 살짝만 벌려주세요. 네, 조금 오른쪽 더 와요. 됐어요. 다리 살짝만 벌려주세요. 요거 할 때 다리 떼지지 마세요.
네.
살짝 풀어서 목 밑으로 할 거고요. 머리는 앞으로 한번 빼주세요. 다시 이때 흉추를 많이 구부려야 돼요. 맞아요. 그렇게 편하게 내려가요. 편하게 내려가요. 됐어요. 호흡 한번 해주세요. 네, 라윤 씨 오른쪽으로 봅시다. 자, 귀 밑으로 잡으세요. 오른쪽. 저 한번 봐요. 라윤 씨 오른쪽 그냥 귀 밑으로 이렇게 편하게. 여기 좀 놔둘게요. 숨 들이마시고 후. 겨드랑이에 힘을 많이 빼주셔야지 들어갑니다. 겨드랑이, 겨드랑이. 됐어요. 반대쪽으로 한번 갑시다. 겨드랑이에 힘을 많이 빼주셔야지. 여기 힘 빼봐요. 빼고 살짝만 밀어넣을게요. 됐어요. 손목에 안 건들게요.
네.
왼쪽으로 조금만 누우세요. 스탑. 손목이 혹시나 살짝 건드려 또 아파하면 말해요.
네. 으.
네, 할까요? 괜찮죠?
네.
살짝만 해볼게요.
아, 아우.
됐어요. 다시 베개 빼고 저 있는 쪽으로 옆으로 한번 누워주세요. 저 있는 쪽으로. 저 있는 쪽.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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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있는 쪽. 저 있는 쪽으로 옆으로 한번 누워주세요.
아.
다시 하다가 또 손목 앞으로 많이 빼셔야 돼요. 네. 네, 각자 한번 낍시다. 이건 괜찮겠어요? 살짝 뺄게요. 이렇게. 숨 한번 들이마셔주세요. 후. 어깨 힘 빼고 손목에 힘 빼고. 아, 좋습니다. 음, 좋아요. 반대로 한번 누워주세요. 앞으로 조금만 더 나오시고 스탑. 같은 방향으로 한번 칠 건데요. 깍지 한번 낄까요? 네. 조금만 뺄게요. 그대로 계세요. 헬보만 살짝. 됐어요. 숨 한번 들이마시고 후. 어깨 힘 빼세요. 골반에 힘 빼고 살짝만 넣을게요. 음, 됐습니다. 호흡 한번 하시고 저희 한번 엎드립시다, 라윤씨. 양쪽 테이블 잡아주시고 다리 들어 올리는 거 한번 할게요.
자, 밑, 라윤 씨 밑으로 조금 더 내려오시고, 그 흉곽을 완전 땅에 부디, 부, 붙이시고요.
네.
네, 고개를 한쪽으로 돌리세요. 어, 라윤 씨 그냥 밑으로 조금 더 내려와요. 네, 여기, 여기 잡고 이렇게 여기 테이블 잡고 고개 한쪽으로 돌리고 편안하게 있어요. 네. 다리 들어 올릴 거예요. 네. 양쪽 살짝 벌리고 한번 들어 올립시다. 쭉 버티셔야 돼요. 버티셔야 돼요. 됐습니다. 호흡 한번 하시고요. 라윤 씨 발목은 진짜 해도 괜찮겠어요?
네, 괜찮아요, 그냥.
네. 또 아프다 하면 안 돼요.
네.
네. 자, 발목에 힘 빼시고 살짝 자, 들어 올릴 겁니다. 살짝. 됐습니다. 됐어요. 됐어요. 됐습니다. 좋아요. 자, 힘 빼시고 됐어요. 힘 빼고 됐습니다. 조금만 내릴게요. 자, 기립근에 힘 쭉 빼시고요. 살짝 힘 빼요. 됐습니다. 자, 라윤 씨 하늘 바라보고 누워주세요. 스트레칭 한번 할 거예요. 라윤 씨 밑으로 조금 내려오시고 오른쪽으로 살짝만 더 오시면 돼요. 스탑. 제가 조금만 조정할게요. 이렇게 뒤통수에 깍지 한번 꽉 껴주세요. 숨 한번 들이마십시다. 후. 자, 골반에 힘 쭉 빼고 스트레칭 쭉. 됐습니다. 반대쪽도. 지금 엘보 괜찮으세요? 아파요?
아파요.
아파요? 그러면 이것도 하지 맙시다.
아니, 이거는 괜찮아요.
괜찮아요? 네.
계속.
자, 이렇게 내려놓고, 자, 잠깐만요. 이렇게 하고 반대쪽 합시다. 이렇게. 자, 숨 들이마시고요. 입으로 내쉬면서 후 스트레칭 쭉 힘 빼세요. 쭉 스트레칭만 할게요. 됐어요. 아플까봐 치진 않았습니다. 네. 호흡 한번 하세요.
배터치 좀 합니다, 라윤씨. 다리 살짝만 더 벌릴까요? 너무 아프면 하세요. 자, 조금만 찝을게요. 자, 숨 들이마실게요. 후. 살짝만, 네, 살짝. 그렇게만 할게요, 그냥. 네. 자, 라윤씨 양쪽 무릎 구부립시다. 숨 들이마실게요. 다리 내려놓으세요. 후, 살짝 벌리고 힘만 쭉. 힘 빼요, 살짝.
아!
네. 다리 내려놓고 호흡 한번 하시고요. 다리 완전 내려놓으세요. 아이고, 빼시고 편하게 쭉. 발목에 힘 많이 빼주세요. 네. 됐어요. 살짝 올라갑시다. 다리 내려놓고요. 힘 빼시고 이렇게 살짝 구부리시고요. 발목에 힘만 살짝 빼주세요. 음, 됐어요. 힘만 살짝 빼주세요. 반대쪽 살짝 구부리고 됐습니다.
자, 양쪽 테이블 잡을 수 있겠어요?
네.
네, 잡고 계세요. 무릎 한 번만 잡아당길게요. 제가 할게요.
네.
네, 무릎 됐습니다. 살짝만 했습니다. 호흡 한번 합시다. 자, 라윤씨 일어납시다. 손목이랑 이런 거 다 제외할게요.
네.
그냥 이쪽으로 머리 하시고 하늘 바라보고 누울 거예요. 잠깐만요. 잠시만요. 한번 누워봅시다. 잠시만요. 네, 양쪽 무릎만 한번 구부려 주시고, 음, 잠시만요. 머리 한번 살짝 들어주세요. 스탑. 힘 빼고 숨 들이마실게요. 양쪽 테이블 살짝 잡게요. 후, 목에 힘만 쭉 빼세요. 숨 들이마시고 후, 숨 쭉 길게 살짝만 호흡 한번 합시다. 네, 라윤 씨 잠깐 일어나서 완전 일어나서 목 어깨 좀 돌리고 계세요.
완전 일어나요?
네, 완전 일어나 주세요. 네, 이거 카드 한번 계시고, 어, 손목 괜찮겠어요? 한번 아프면 바로 말해요. 알겠죠?
네.
살짝 조여주시고 살짝 기댈게요. 쭉 늘립시다. 됐습니다. 어깨 살짝 회전. 네, 라윤 씨 오늘 교정은 좀 간단하게 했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